여러분들 수기요법의 최고수로 만들어드리는 강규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질문에 답을 할 건데, 아마도 피부관리실을 이제 갓 개업한 이제 초보자, 우리 초보 원장님 뭐인데 질문하십시오.
근육 근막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그래, 자, 이 원장님이 근육과 근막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됐냐, 뭐 그게 대해서 설명해 달래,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말이지. 사실은 그 피부는요, 특히 얼굴 관리할 때는 얼굴은 어떻다? 표피, 진피, 피하지방으로 표피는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지저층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머슬 근육은 650여 개로 이루어져 있고, 뭐 그러니 얼굴에 뭐 예를 들어서 안륜근, 구륜근, 뭐 추미근 등등의 근육이 있잖아요. 뭐 척두근 해갖고 흉쇄 유돌근이 뭐 얼굴 근육을 땡기고 있고, 그거는 뭐 간단한데 전체적으로 근육의 개수를 머슬 650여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졌잖아요. 그죠? 그럼 pectoralis major, 대흉근, trapezius, 승모근, 바이셉스, 상완 이두근 이런 메이저 근육들이 있는데 왜 650여 개냐? 자잘한 근육들이 겹겹이 쌓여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근육은 어떻다? 근육을 이런 뭉치 전체를 우리가 이제 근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근육과 뼈를 연결하는 거는 이제 근, tendon 해가 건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뼈와 뼈를 연결하는 ligament, 인대라 그러고. 그래서 뼈와 인대는 머슬 근육으로 둘러싸여 있잖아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 근육들이 650여 개인데 조밀조밀하게 청청이 쌓여 있기 때문에 속근육을 푸는 기술을 익혀야 된다는 먼저 그 개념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 그럼 인체를 근본적으로 뭐야? 제일 근본 단위부터 따져보자고. 예? 제일 근본 단위가 뭐야? 원자로 이루어졌잖아요. 그 다음에 뭐야? 분자. 그 다음에 원자와 분자가 합쳐서 셀, 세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세포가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 뭐가 만들어져? 조직이 만들어지지. 조직이 만들어지면 어떻다? 기관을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세포는 50조에서 100조 이야기하는데 몸무게 따라 달라. 50kg인 사람은 약 50조의 세포고, 100kg인 사람은 100조의 세포고, 어린이들 뭐 15kg면은 15조의 세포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바웃로 뭐 100kg면은 100조의 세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몸무게 따라 또 달라요. 키에 따라 또 다르고. 그래서 세포는 어떻다? 원자, 분자, 세포, 조직, 기관 형성을 하는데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화학물질로 이루어져 있다. 케미칼.
그러니까 인체를 화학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알아야 세포도 알고 근육도 알고 뭐야? 근막도 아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세포는 이 우리가 세포의 기질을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이 세포가 이렇게 짝짝짝짝 하나씩 하나씩 동그랗게 하나하나 세포가 있잖아요. 그 세포를 연결 짓는 것을 세포 기질이랍니다. 그럼 세포 기질은 뭐로 되어 있습니까? 그 연결하는 물체가 뭐냐 이거지. 세포를 연결하는 게. 그게 콜라겐, 엘라스틴, 기저물질 등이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콜라겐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예? 탄력 있고 엘라스틴 뭐 화장품 할 때 엘라스틴 선전하고 그러잖아요. 아시잖아요. 예. 그 기저물질, 콜라겐, 엘라스틴, 기저물질 등이 세포의 기질을 이루고 있다. 그러면은 인간은 11개의 기관이 있는데, 11개의 기관을 형성하는 거는 뭐 어떻다? 뭐 골격계. 우리 대표적으로 어떻다? 상완골, 요골, 척골, 대퇴골, 경골, 비골, 견관절, 주관절, 완관절, 고관절, 소관절, 족관절, 립, 갈비, 뼈, cervical, thoracic, lumbar, sacral, coccyx, 뭐 ilium, 뭐 이런 후두골, 뭐 그죠? 이러한 골격계, 그 다음 신경계, 두뇌에 12쌍의 중심신경이 있고 그 12쌍의 명령체계로 의해서 어떻다? 31쌍의 척수신경이 있다. 척수신경. 예? 이 신경이 인체의 모든 장기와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이 신경이 눌리면은 통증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11개의 기관 형성 중에 제일 중요한 건 골격계. 우리가 골격계 배우잖아요. 그 다음에 골격을 바로잡으면 어떻다? 신경 흐름이 좋아진다는 거야. 그냥 시원해진다는 개념이 아니고 병을 치료할 수 있다. 몸이 그냥 좋아진다는 개념이 아니고 암도 신경의 흐름이 좋아져야 병이 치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강 교수는 근본적으로 좋아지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골격계, 신경계, 뭐 림프계. 림프는 어때요? 체액의 일종인데 노폐물을 제거하고, 예? 노폐물을 제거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기능이 림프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비뇨기계가 있고 피부계가 있고 등등 있잖아요. 피부는 다 표피, 진피, 피하자, 표피는 각질로 두배, 관리, 이게 이제 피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피부는 전신에 다 걸쳐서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조직을 보면은 상피 조직, 결합 조직, 근육 조직, 신경 조직 등으로 나눈다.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근막은 이러한 기본적인 걸 알고 근막의 생리학적 측면을 보자면은 생리는 뭡니까? 기능을 이야기해요. 기능.
기능. 그러니까 정보의 교류 시스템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근막의 발생학적 측면은 구조물을 얘기해요. 구조물. 네, 구조물. 그 다음에 근막을 기하학적 측면을 보면은 우리가 긴장할 때 어떻다? 우리가 근막의 기하학적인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긴장 통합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기하학적이라는 뭐냐? 인류 문명이 최초로 발달되는 건 어디입니까? 그 최초로 발달된 데서 우리가 뭐 피라미드를 짓고 그랬잖아요. 그럼 그때 어떻게 뭐가 필요해? 기하학이 필요하잖아. 기하학이 뭔데? 수리학, 수학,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긴장 통합체라는 것을 우리가 기하학적인 측면에서 분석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근막은 형태의 장기입니다. 그리고 근막은 어떻다? 결합 조직입니다. 당연하죠. 결합하죠. 형태의 장기, 생긴 것. 형태의 장기고 결합 조직입니다. 그 다음에 근막은 정보를 저장하고요. 전신에 걸쳐서 상호 전달하는 기능을 톡톡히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근막을 통해서 우리는 형태를 만들 수 있고 유지를 할 수 있다. 형태를 만들 수 있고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근막을 통해서 형태를 유지를 할 수 있고 어떻다? 만들 수 있다. 자, 그래서 근막은 전신에 걸쳐서 복합체인 결합조직을 근막은 신체 내의 모든 세포들이 이 세포와 세포, 즉 이웃 세포와 이웃 세포를 연결할 수 있도록 연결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럼 근막은 전신에 걸친 복합적인 결합조직이잖아요. 그걸 신체 내의 모든 세포들이 이웃 세포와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육학도 배우고, 그 다음에 또 경락도 배우고, 척추 교정도 배우고, 체형 교정도 배우고, 운동도 배우고 하는데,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복잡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이런 말 하잖아요. 제가 항상. 인체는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고 개수가 많은 것 같아도 간단해요. 알고 보면은. 어떻게 생각하면 간단한데 결국은 근육이 굳었어.
말랑말랑하고 탄력이 있어야 돼. 딱딱하게 굳으면 혈액순환이 안 돼. 딱딱하게 굳으면 림프의 순환이 안 돼. 딱딱하게 굳으면 신경이 눌려. 특히 말단은 말초신경, 중심 부위는 spine로부터 신경근이 눌려. 그러면 병이 오게 되고 기능이 떨어지게 돼 있어. 그러면 굳어있는 근육을 경락으로 풀던 침으로 풀던 마사지로 풀던 스포츠 마사지로 풀던 풀면 되는 거야. 얘. 체형이 틀어져서 신경이 눌려. 그럼 이와 연관된 장기 병이 와. 이걸 바로 잡으면 돼. 카이로프랙틱으로 풀던 준정법으로 풀던 이소가요법으로 풀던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것을 이상한 말로서 이상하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혹세무민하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 간단하게 이야기할게요. 근육은 무조건 풀면 돼. 틀어진 체형은 무조건 바로 잡으면 돼. 그것을 유지하려면 어떻다? 엑사이즈. 운동해서 근육을 강화시키면 뼈는 지탱이 돼. 근육이 이렇게 있는데 운동을 해서 내가 이렇게 강하게 만들면 어떻다? 근육을 강하게 만들면 뼈가 지탱이 될 거 아닌가 봐. 물리적으로. 간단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만든 강스 카이로 테라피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쉽게 근육을 푸는 방법, 세상에서 가장 경락을 쉽게 관리하는 방법, 세상에서 가장 쉽게 체형 조절하는 방법, 그것도 운동요법까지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면은 깨끗하게 정리가 되잖아요. 많은 강의를 하지만은 저처럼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쉽고 간단하고 심플하게 알려드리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30년 이상의 내공으로 강규수 교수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근육, 근막, 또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합니다. 건강하려면 인체를 고체화해야 된다, 액체화해야 된다. 액체화해라. 인체 전신의 70%는 물입니다. 물이 액체지 고체입니까? 굳으면 고체가 되는 거야. 그러면 흐름이 안 좋아져. 흐름이 안 좋으면 막힌다. 막히면 병이 오게 되는 거야. 음양 조화라는 것도 음과 양의 조화입니다. 수성하강 원리도 어때요? 액체화돼야 잘 흐르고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것이. 찬 기운은 올라가고 따뜻한 기운은 발로 내려온다. 수성하강도 액체가 돼야 잘 되지 않습니까, 몸에. 아까 피부도 이야기했잖아요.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근층, 지주층, 표피, 진피, 피하지방 이런 조직들이 어떻다? 액체화돼야 흐름이 좋아지고 얼굴도 작아지면서 윤기도 나면서 혈색도 좋아지고 얼굴의 좌우 대칭이 안 되고 한쪽으로 찌그러졌단 말은 뭐야? 한쪽으로 고체화, 굳어있다는 말이야. 그럼 액체화 시키면 돼. 아, 간단하네. 말이 많고 탈이 많은데 내가 잘 이해를 못하는데 간단하네. 그래요. 액체화 시키는 게 근육관리, 체형관리, 경락관리입니다, 여러분.
틀어진 걸 바로 잡는 게 교정입니다. 강스 카이로테라피에는 교정 방법, 근육관리 방법, 얼굴 성형 방법, 여러분들이 원하는 운동 방법, 모든 솔루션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세계인 모두가 참 건강을 지키는 행복한 날이 올 때까지 이 강 교수의 강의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신다면 여러분들은 척추 교정, 근육관리, 체형관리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